햄을
지금은 햄을 채를 썰고 있습니다. 햄이 네모나게 채가 썰리고 있습니다. 됐어. 됐어. 됐어.
아,
야, 그거 말을 하면은 그 저기 영상 안에 그 소리가 다 들어가잖아.
제 여기서 썰고 있는 아빠씨. 오, 맛있겠다. 맛있게 햄이 알고 있어요.
맛있게 햄이 익고 있습니다. 밥도
햄이 익고 있다고 다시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야채를 집어넣고 있습니다.
자, 이제 식용유를 더 넣을 겁니다. 또 식용유를 넣었습니다.
그래갖고 나는 왜 그거나 왜는 안 걸리고 이래서 이제 막 그래
크크, 맛있는 냄새가 나서 하는 게 아니었고요. 자, 맛있게 요리하고 있는 은야 먹고 있는데요, 지금.
현지빈이는 얼마나 먹을 거예요?
조금.
응?
조금.
조금밖에 안 먹을 거야?
응.
따라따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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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야. 저거 짜장.
드디어 완성된 요리. 맛은 어떨까? 진짜 소문대로 맛있을까?
당연히 맛있지.
소문대로 맛있을까? 소문대로 맛없을지?
너 아침에 짜장밥 한다고 했나?
응.
맛있겠다.
볶음밥, 볶음밥.
볶음밥 자.
거짓말일까?
식사하세요, 식사. 서연아, 밥 먹자.
과연 요리는 맛있을까요?
일로 와.
맛없을까요?
근데 아까 기저귀 가라.
잡았어. 이렇게 잡고 이렇게.
아이고 얼마나 웃긴다. 아고 싶건 아고 싶은데
오!
다 보면은
어떻게 하나 돼?
니 그래 안 하면 안 된다고. 아직은 너무 애기래 가지고.
나도 해볼래.
<laughs>